아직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그 유해가 묻힌 것으로 추정되는 묘지입니다. 예, 모든 대부분의 연구 자료가 뤼순 감옥의 묘지를 어, 추정하고 있어요. 이제 그쪽으로 가봅시다.
음, 그 일본이 그때 당시 그 이등박문에 대한 그 여러 같은 그런 그 말하자면은 그게 있었어요.
네.
그 메이지 유신을 주도하고 일본 근대화를 그 이룬 그런 어떤 걸출한 그 일본의 영웅이었거든요.
추앙이죠. 네.
네. 제국주의를 완성시키는 열차에 기관이 떨어져 나가버린 거야. 그렇잖아요? 아, 이등박문이가 끌고 나갔으니까. 근데 그 기관이 없는 열차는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. 그런 정도로 일본이 그런 그 어려운 상황을 되면서 안사임에 대한 적개심이 어마어마했던 거예요. 딴 사람하고는 못 찾아옵니다.
여기에 이제 뤼순 감옥에 맞춰 거기서 이제 사형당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쪽에 묻혀지는데, 우리 감옥에서는 보지 못했는데 그 매장되는 방법이 상당히 처참하고 오랫동안 고통을 줍니다.
예, 예, 예. 아,
치욕이에요. 이렇게 목을 교수형을 당하고 통에 떨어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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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동그란 통이 있어요. 거기 이렇게 탁 앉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상태로 끌고 가서 그 통을 묻어버리는 거예요.
예. 아.
그런데 안 이사님은 조금 다른 경우입니다. 기록에 안 이사님은 형을 집행한 다음에 그리고 침관을 만들어서 공동묘지에 매장했다까지의 기록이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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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
생각이 조금 많이 필요해요, 사실.
아.
만약에 공원으로 조성되고 위령탑 세우고 안의사님 그 추모 건물도 하나 세우고 그다음에 유스호스텔이 세워졌다.
예. 예.
그럼 네. 오늘 저녁 우리 여기서 자는 거예요.
아.
하자 하자고 말만 하고
예.
안내판이라도 하나 세우면 안 됩니까?
약간 저 약간 정치적으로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.
예.
예를 들면 이거
정치적으로.
됐습니다.
정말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이 대련 이 만주 지역은 일본의 힘이 제일 셉니다.
예. 예.
왜 왔을까요?
우리, 우리나라는 저기 청도 쪽에 엄청
예.
네.
많이 있지만 청도 가면 우리 한국 사람들 말벌이 막 섭니다.
예. 예.
네.
근데 여기서는 한국보다는 일본이 셉니다.
이 돈은 언제나
예.
그래서 음,
출처가 있네요.
예.
출처가 분명하네요, 돈은.
뭐, 뭐 좀 하려고 그러면 음, 밑으로 그게 로비가 들어와서 사실 오늘도 우리 이 층 대법정에서
대련 기업이 여기 그렇게 많으면 대련 돈이 여기 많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. 예. 아, 대련이란다. 일본, 일본.
네.
그 학생들하고 전부 와서 이제 거기서 비디오를 보고 그 다음에 그 특강도 하기로 했거든요. 네. 며칠 전에 그렇게 정치적인
네.
예.
그 행사는 안 했으면 좋겠다.
그러면 또 그 돈의 출처가 또
그것도 일, 일본 회사에서.
아마
있네요.
예.
거기서 그래가지고 거기 저 식당에서 그냥 밥 먹으면서 그 보고 그랬는데 아무튼 여기가 상당히 그런 복잡한 부분이 있어서 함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지금 안의사님 유해 찾는 게 최고의 목표인데
예. 예. 대련은 일본 기업이에요.
그러면 선생님 그 안위가 좀 걱정이 됩니다.
예.
아 괜찮습니다.
괜찮답니다.
네.
아하하.
네, 우리 선생님 꿋꿋하게 이 자리에, 이 자리를 잡고 계십니다.
그래서 여기가 참 정말로 초기에는 그래서 난 여기만 다녔어.
네.
이 산만 다녀 계속 돌아다니고 저 위에 과수원도 있었고 여기, 여기도 전부 산이었어요.
예.
그때 당시.
아.
여기 아파트.